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지킴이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자주 깜빡하고 물건 둔 곳을 기억 못하거나 방금 들었던 이야기가 가물가물하신가요? 나도 혹시 하는 불안감에 밤잠 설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뇌 건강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젊고 활기찬 뇌를 되찾는 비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치매 걱정은 싹 사라지고 기억력은 물론 집중력까지 몰라보게 좋아질 겁니다. 혹시 최근 들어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거나 아는 사람 이름이 맴돌기만 하고 떠오르지 않는 경험 있으신가요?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뭘 가지러 왔는지 모르겠고 대화 도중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답답했던 적은요? 이런 사소한 불편함들이 쌓이다 보면 혹시 나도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해오기 마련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감퇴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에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선명하고 또렷한 기억력으로 즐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분 중 한 분은 몇 년 전부터 자주 깜빡하는 증상이 심해져서 가족들이 걱정이 많았습니다. 본인도 답답해하시면서 외출을 꺼리기도 하셨죠. 그런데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뇌건강 식단과 생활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신 지 반년 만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손녀딸 생일도 잊지 않고 챙기시고 대화 중 막히는 일도 거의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젊었을 때부터 워낙 활동적이셨는데 은퇴 후 집에만 계시면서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우울감까지 찾아왔다고 하셨죠. 저희 채널에서 추천드린 뇌 활동을 자극하는 취미 활동과 오늘 소개해드릴 슈퍼푸드 섭취를 병행하신 결과 지금은 다시 예전의 활기찬 모습을 되찾으셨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재미에 푹 빠져 계신답니다. 이처럼 우리의 뇌는 꾸준한 관심과 노력을 통해 충분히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저하될까요? 간단히 세 가지 원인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뇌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우리 뇌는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심장이 보내는 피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뇌세포들이 필요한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해 기능이 떨어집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어 물이 졸졸 나오는 것과 같죠. 뇌세포들이 굶주리는 셈입니다.
둘째, 뇌신경세포 손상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신경세포인 뉴런들이 줄어들거나 이들을 연결하는 시냅스 기능이 약해집니다. 시냅스는 뇌세포 간의 정보를 전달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데 이 다리가 낡거나 끊어지면 정보 전달이 느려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셋째, 뇌염증 반응입니다. 나쁜 식습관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뇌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기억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몸에 난 상처가 곪으면 아프고 기능이 마비되는 것처럼 뇌 속 염증도 뇌 기능을 방해합니다. 이 세 가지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솔루션입니다. 이 세 가지 슈퍼푸드만 꾸준히 섭취해도 여러분의 뇌세포가 다시 살아나고 기억력이 몰라보게 좋아질 겁니다. 첫 번째 슈퍼푸드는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뇌 건강에 필수적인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 성분은 뇌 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뇌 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돕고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마치 뇌 속의 윤활유 같아서 뇌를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고 뇌 세포들이 서로 소통하는 고속도로를 깔끔하게 유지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구이나 조림, 찜 형태로 섭취해보세요. 비린내가 싫으시다면 레몬즙을 살짝 뿌리거나 생강을 넣어 조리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슈퍼푸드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아사이베리, 딸기 등 알록달록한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가득합니다. 이 항산화 물질들은 뇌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뇌 염증을 줄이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마치 뇌 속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청소부와 같다고 할 수 있죠. 또한 베리류는 뇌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경세포 생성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나 우유에 넣어 드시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냉동베리도 영양소 파괴 없이 섭취할 수 있으니 부담 없이 즐겨보세요. 세 번째 슈퍼푸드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 캐슈너트 같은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셀레늄, 마그네슘 등 뇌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특히 호두는 뇌를 닮은 모양처럼 뇌 건강에 아주 이로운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뇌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하며 마그네슘은 뇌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견과류는 뇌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 약 삼십 그램 정도 간식으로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단 칼로리가 높으니 과다 섭취는 주의해주세요. 무염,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이 슈퍼푸드들을 더 맛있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과 피해야 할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좋은 궁합 세 가지. 일. 등푸른 생선 플러스 채소 샐러드. 생선의 오메가삼 흡수율을 높이고 채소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뇌 건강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특히 녹색 잎채소는 뇌 노화를 늦추는 데 좋습니다. 이. 베리류 플러스 플레인 요거트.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장 뇌축, gut brain axis를 통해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베리류의 항산화 성분 흡수에도 좋습니다. 삼. 견과류 플러스 통곡물. 통곡물, 현미, 귀리 등 뇌에 꾸준히 에너지를 공급하고 혈당을 안정화시켜 뇌 기능 저하를 막습니다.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도 높아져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조합 두 가지. 일. 등푸른 생선 플러스 설탕이 많은 소스. 설탕은 뇌 염증을 유발하고 뇌 기능을 저하시키는 주범입니다. 생선 본연의 맛을 살리거나 저염 간장, 레몬즙 등으로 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견과류 플러스 가공식품, 정제 탄수화물. 견과류의 좋은 지방산이 가공식품의 트랜스 지방이나 정제 탄수화물, 흰빵, 과자와 만나면 염증 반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건강한 간식으로 단독 섭취하거나 과일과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식단 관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뇌 건강을 위한 생활 루틴 오 가지도 함께 실천해보세요. 일. 꾸준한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돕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꾸준히 땀 흘리는 운동을 실천하세요. 뇌에 신선한 산소를 공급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충분한 수면. 잠이 부족하면 뇌는 정보를 정리하고 저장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깊은 잠은 뇌를 쉬게 하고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이 중요합니다. 삼. 새로운 것 배우기.
새로운 언어, 악기, 취미 활동 등 뇌를 자극하는 학습은 뇌 신경망을 강화하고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끊임없이 뇌를 사용하고 도전하세요. 사. 사회활동 참여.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봉사활동 등 사회적 교류는 뇌를 활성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고립은 뇌 건강의 독입니다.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세요. 오. 명상 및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뇌에 해롭습니다. 명상, 심호흡, 요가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이제 오늘 배운 뇌 건강 슈퍼푸드와 생활 습관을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현실적인 칠 일 식단 예시와 장보기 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예산은 대략 오만 원 내외로 잡아봤습니다. 칠 일 뇌 건강 식단 예시, 예산 오만 원 내외. 월요일, 아침 플레인 요거트 한 개, 블루베리 한 줌, 호두 두세 개. 점심 고등어 구이 반 토막, 현미밥 한 공기, 쌈채소 넉넉히. 저녁 닭가슴살 샐러드, 베리 드레싱. 화요일, 아침 오트밀 반 컵, 아몬드 한 줌, 딸기 다섯 여섯 개. 점심 연어덮밥 간장 양념 소량, 미소된장국. 저녁 두부 부침, 김치 적당량, 나물 반찬. 수요일, 아침 통곡물 식빵 한 쪽, 아보카도 반 개, 삶은 달걀 한 개. 점심 삼치조림 작은 토막, 보리밥 한 공기, 브로콜리. 저녁 버섯 들깨탕. 목요일, 아침 플레인 요거트 한 개, 라즈베리 한 줌, 브라질너트 두 개. 점심 퀴노아 샐러드, 견과류 토핑, 닭가슴살 구이. 저녁 김치찌개, 돼지고기 적게, 두부 많이, 현미밥. 금요일, 아침 오메가쓰리 계란 프라이 두 개, 토마토. 점심 고등어 김치찜, 고등어 위주, 현미밥. 저녁 채소 듬뿍, 해산물 볶음, 새우, 오징어 등. 토요일, 아침 견과류 시리얼, 설탕 적은 것, 우유. 점심 통곡물 샌드위치, 참치, 채소 듬뿍. 저녁 연어 스테이크, 구운 채소 곁들임. 일요일, 아침 베리 스무디, 우유, 냉동베리, 치아씨드. 점심 닭가슴살 현미 리조또, 버섯, 채소 위주. 저녁 등푸른 생선 초밥, 마트 할인 상품 활용, 플러스 샐러드. 장보기 리스트, 대략 오만 원 예산 기준. 등푸른 생선, 고등어 두세 토막, 삼치 한두 토막, 연어 필레 소량 일 점 오만 원 내외. 베리류, 냉동 블루베리 한 봉, 딸기 한 팩, 일만 원 내외. 견과류, 모둠 견과류 한 팩, 소포장 권장, 호두 소량 일만 원 내외. 통곡물 기타, 현미 보리쌀 소량, 오트밀 한 봉, 플레인 요거트 대용량, 우유 한 팩, 달걀 한 판, 영 점 칠만 원 내외.
채소, 과일, 쌈채소, 브로콜리, 토마토, 버섯, 팽이 새송이, 양파, 마늘 영 점 팔만 원 내외. 총계 약 오만 원. 자주 묻는 질문 세 가지를 통해 더 자세한 실천 팁을 알려드릴게요. 질문 일. 저는 생선 비린내 때문에 잘 못 먹는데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답변 일. 네, 물론이죠. 생선 자체를 드시기 어렵다면 오메가삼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다만 반드시 성분 함량과 순도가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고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들기름이나 아마씨유 같은 식물성 오메가삼도 도움이 되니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꾸준히 오메가삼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질문 이. 견과류가 몸에 좋다고 하는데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답변 이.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칼로리가 높습니다. 하루 한 줌 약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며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염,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고 튀기거나 설탕이 입혀진 가공 견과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종류의 견과류를 골고루 섞어 드시면 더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질문 삼. 오늘 알려주신 식단과 루틴을 얼마나 오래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답변 삼. 우리 뇌는 서서히 변화합니다. 단기적인 노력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식단 변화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나가고 좋은 루틴을 몸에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즐겁게 지속하는 것에 목표를 두세요. 오늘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뇌 건강 챌린지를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일주일 동안 등푸른 생선 이 회, 베리류 매일 한 줌, 견과류 매일 한 줌을 실천하고 매일 삼십 분 걷기와 뇌 자극 활동, 책 읽기, 퍼즐 등 십오 분 이상 해보는 겁니다. 성공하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변화가 다른 시니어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함께 건강한 뇌를 만들어 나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뇌 건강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뇌 건강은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노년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 건강을 위한 간단한 손 운동법이나 인지훈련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건강한 뇌로 행복한 노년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